아, 내가 암에 걸렸다는 거, 암이라는 거, 음, 지금까지 살아왔던 거 생각하고 뭐 많은 욕심을 가지고 살았던 것들 좀 되돌아보라고, 쉬라고, 한 템포 쉬라고 가라고 그러나 보다. 안 그랬으면 모르고서 계속 살았을 거 아니에요. 정말 그런 생각은 들어요. 제가 암에 안 걸렸다면 몰랐을, 생각하지 않았을 것들을 요새는 많이 생각하고 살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살고 하니까 내려놓는다는 게 뭔지도 알게 됐고, 암에 안 걸렸으면 내려놓는다는 게 뭔지 생각도 못했을 거예요. 아마 끊임없이 욕심부리며 살았을 거고 그랬을 거니까, 정말 앞만 보고 살았을 거니까. 내가 지금 잘못돼서 아이들 곁을 떠나면 아이들이 엄마 얼굴을 기억하지 못하고 살겠구나. 너무 어리니까. 제가 요새 계속 기도하는 게 <laughs> 하나님, 제가 낫는 거까지 안 되면 딱 십오 년만 시간을 주세요. 십오 년이면 다원이가 대학 갈 나이가 되거든요. 그때까지만 있다가 가게 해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부르면 그때 가겠습니다. 그래도 그때까지는 아무것도 해주지 못하는 엄마라도 옆에 있어주는 엄마여도 애들한테 되지 않을까요? 대학 가면 엄마보다 남자친구가 더 좋아질 나이니까 그때까지만 버티다 갈 수 있게 해주세요. 죄가 많아서 낫는 게 안 된다면 아이들 클 때까지만 제발 시간을 좀 더 달라고. 늘 그거밖에 못하는 것 같아요. 기도를.
KBS.